네, 삼백삼십육 번입니다. 어떤 축구팀은 비가 내릴 때 경기에서 이길 확률이 영 점 칠이고요. 비가 내리지 않을 때 이길 확률은 영 점 오랍니다. 자, 그래서, 어, 여기서 뭐 우리 초, 그 서술형 풀이를 일단 먼저 해본다면, 어, 내일 비가 내리는 사건, 비가 내리는 사건을 A라고 봅시다. 자, 그 다음에 어, 경기에, 어, 이기는 사건을, 경기에 이기는 사건을 우리가 뭐 B라고 해볼까요? 자, 이렇게 됐어요. 그러면 이제, 어, 지금 요 위에 있는 요 녀석은 어떻게 된 거죠? 그 사건이 비가 내릴 때, 비가 내렸을 때 이기는 확률이니까 뭐 첫 번째 케이스 같은 경우는 비가 내릴 때 이기는 확률이 영 점 칠이라는 소리지, 그지? 자, 그 다음에 밑에 비가 내리지 않았대. 비가 내리지 않았으니까 어떻게 된 거야? A의 여사건에서 B가 되는, 그죠? 여기 확률이 영 점 오라는 소리지, 그죠? 자, 그렇다면 어, 비가 내릴 확률이라는 게 영 점 이란 말이야, 지금 현재. 자, 그러면 이제 요 경기에서 전체적으로 내일 경기에, 내일 경기에 이길 확률을 계산하는 이걸 우리가 E라는 사건으로 합시다. E라는 사건. 자, 그러면 에, 아, B라는 사건이라고 했죠, 우리가. 자, 그럼 피비를 우리가 계산을 할 거예요. 피비. 피비는 그럼 뭐야? 두 녀석이 비가 내릴 때 이기는 거하고, 그 다음에 비가 내리지 않았을 때 이기는 거하고, 이 두 개의 사-, 그 확률을 더해 주셔야 되겠죠, 그죠? 지우겠습니다. 자, 이 두 개를 더해 주셔야 되는데, 자, 요거는 그럼 뭐하고 같니? 자, P, A, 비가 내렸대. 비가 내렸고, 어, 비가 내렸을 때 이겨야 되니까 요거를 계산하라는 소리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비가 내리지 않았대. 이거고요. 그 다음에 비가 내리지 않았을 때 이겨야 돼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왜 자꾸 E라고 쓸까? 이게 B인데. 자, 그래서 요 확률 계산하시면 피에이가, 비가 내릴 확률이 영 점 이라 그랬지, 그지? 영 점 이 곱하기 요놈이 어떻게 되는 게 위에 계산해서 영 점 칠이었지. 그 다음에 영 점 팔이고 비가 내리지 않을 확률은 그 다음에 영 점 오 이렇게 계산하시면 답은 영 점 오.